그러니까 주파수 공명 파동, 자가파동 치유 지금 질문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지금 보면은 그 사람을 치유하는데 파동으로 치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나는 그걸 인정합니다. 인정을 하고 내가 이걸
전화 받으세요. 그래서 난 그 주파수 공명을 거의 몰랐다가 내가 찾아갔을 적에 저기 당산동에 그때 나한테 인체에서 나오는 파동이 여기서 나오는 파동, 여기서 나오는 파동 다 다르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때부터 내가 그것에 접하게 됐어.
어,
아, 이게 맞는 말씀이구나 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는 많이는 몰라도 내가 접한 과정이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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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것도 주파수 파동이라는 것이 자기 몸에서 나오는 주파수와 파동이 있듯이 사람이 자기가 몸을 낫기 위해서는 바깥에서 그 파동을 받는 방법도 있을 거라고요.
음, 음, 예,
응? 근데 우리 박 원장님 거는 자기가 만드는 파동과 주파수를 가지고 자기 자가치유를 하는 거냐?
예, 그런 겁니다.
그럼 내가 주파수와 파동을 만들어야 되네?
예, 예.
응?
그거는요,
네.
내가 아까 설명한 게 뭐냐면, 이 인간의 몸의 구조는요, 물질화돼서 현재 있는 나의 모습을 일단 가라고 표현하자 이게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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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라고 표현하자 이게요. 그러면 이 몸이 이렇게 만들어 왔을 때는 우리는 윤회를 인정하든 안 하든 윤회는 합니다.
응.
뭐 이 본인이 저 종교적 관점에서 윤회가 있다 없다 말은 할지는 보지만 분명하게 윤회가 됩니다. 이것이 하늘의 섭리입니다. 그리고 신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윤회합니다. 그래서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윤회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인간만이 윤회합니다. 지구상의 다른 생명체들은요, 윤회 안 합니다. 그거 저기 저 나봄 채널 명상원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면요, 거기 써 있습니다. 거기 나중에 찾아보시면 되고요. 더 이상 긴 얘기하기 뭐하니까 그거 제가 입증할 수 있어요. 입증 다 해드립니다. 만약에 궁금해서 물어보면 이래서 윤회하고 이래서 윤회하지 않는다 라고 제가 명확하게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윤회하는 존재는 내가 몸을 갖지 않을 때는 뭐예요? 비물질 상태잖아요. 근데 파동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비물질 상태입니다. 입자 없습니다. 형상을 가지고 있다가 형상을 자유롭게 또 되고 안 합니다. 근데 그 파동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인간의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다시 태어날 때는 부모한테 가서 얘기했듯이 자기의 파동을 가지고 내 오장육부 다 만들어서 옵니다. 자기가 해서요. 이미 그때 오장육부의 기능이 결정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심장이 강하고, 어떤 사람은 간이 크고, 어떤 사람은 위가 약하고, 이거 이미 자기 파동 상태로 그렇게 해서 이미 몸을 애기 몸으로 만들어 와서 이것이 성장해 가는 과정에서 외부 환경과 접촉을 하면서 이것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되는 과정이 우리 인간이에요. 그러면서 병이 생기기도 하고 건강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가지고 있던 자기 고유 파동이 있어요. 파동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살면서 질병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몸에 있는 정확하게 숫자는 모르겠는데 6180개인가 파동이 다 있습니다. 우리 몸의 파동의 종류는요. 그것들이 있는데 만약에 내가 간이 안 좋아졌다. 그러면 처음에 간에 고유 파동수가 있어요. 그것이 그대로 파동을 내고요. 우리 몸은 오케스트라처럼요. 6180개의 파동이 오케스트라의 조화로운 진동으로 하모니를 이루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간이 병이 걸렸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파동이요, 변합니다. 그러면 지휘자가 압니다. 우리 인간은 잘 모르기도 하지만 나중에 알지만, 그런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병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잡아주는 방법은 뭐냐면요, 오리지널 정상적인 파동이 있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 파동을 인식하는 존재 상태가 내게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있어요. 그러면요, 내가 하는 주파수 공명 자가 파동 치유는요, 나는 이제 이걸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나중에 그것도 이걸 이해해야 되는데, 우리 인간은 늘 현재만이 존재합니다. 현재 상태야. 지금 어떠냐야. 아니, 3일 전에 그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지금 그것이 이어져서 이어져서 현재 내가 있으니까 나는 이 상태 현존이에요. 그 다음에 3일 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현존의 이 상태와 관련이 돼서 외부와 어떤 에너지 작용으로 해서 3일 후에 어떤 상태로 될 겁니다. 그건 3일 후의 문제예요. 나는 늘 현존 상태입니다. 그죠? 그러면 현존 상태의 나의 파동 상태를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그거를 내가 예전에 건강했을 때 그거를 나는 뭐라냐면 과거적 현재라고 합니다. 늘 과거적 현재라고 저는 네이버 저기 나봄 선도 명상원 네이버 카페 그거 있습니다.
과거적 현재. 네,
과거적 현재라고 저는 합니다.
네, 네.
왜냐면 늘 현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과거에 내가 건강했다면 그 상태의 파동을 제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최면을 통해서 하듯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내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나의 발출되는 파동을 가지고요, 내 몸이 그거를 현재로 받아들이는 상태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나는 그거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려서부터 뭔가 질병 상태가 있어 태어났어요.
음.
그러면 내가 건강할 때가 없었잖아요. 불행하게도. 그럴 때 내가 쓰는 방법이요. 저는 미래적 현재라고 하는 방법을 씁니다.
미래적 현재적.
현재. 그래서 내가 나는 왜냐하면 인간의 몸의 세포는요, 피부에서는 3일 만에, 어떤 거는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 3개월 만에, 6개월 만에, 1년 만에, 1년 8, 1년 반 만에 내 뼈까지 다 바뀝니다. 그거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의식의 상태로 내가 미래적 현재, 미래적이라는 것이 그 건강한 상태, 그거를 내가 떠올리면요, 내 몸에서 그 파동을 인식해서 그거를 발출하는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알게 됐고요. 그래서 미래적 현재로 내가 해서 그 파동을 발출을 합니다. 현재부로. 그러면요, 한 번에 안 되죠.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서 그 질병이 있는 장부와 공명을 시킵니다. 그게 제가 하는 주파수 공명 작업 파동 치유 방법이에요. 그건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저는 그렇게 방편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주파수 공명 자가파동 치유 방법이 과거에서부터 있던 거였어요.
자가파동 치유.
지금 새로 참 깨달아서 만든 거예요.
이건 내가 이거 수련과 명상을 통해서 내가 발견을 한 거고요.
최초 발견자네.
근데 그거를 나는 그렇게 단어를 썼지만 다른
방법, 근데 이름만 다를 수도 있다 이거지.
예, 이름만 다를 수도 있어요. 난 잘 모르겠어요. 내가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걸 해보니까 그렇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아 이거는 거구나라고 내가 단어를 내가 선택해서 쓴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누군가는 다른 방식으로 그걸 할 수도 나는 있다고 봐요.
나, yes, 무슨 뜻인지 이해했어요.
예.